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수질 오염의 측정 시 사용되는 비오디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정답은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유관순 열사 순국 백주기는 몇 년도일까요? 정답은 이천이십 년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독일 통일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소련의 페레스트로이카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현재와 비교하여 육 개월 후의 경기, 생활 형편, 소비 지출 등에 대한 소비자들의 기대를 나타내는 지표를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소비자 기대지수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에 제트 여객기 십팔 대를 합친 추진력을 내는 거대 우주선 팰컨 헤비를 발사한 민간 우주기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스페이스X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수질 오염 측정 시 사용되는 씨오디란 무엇을 나타내는 것일까요? 정답은 화학적 산소 요구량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선거를 도와주고 그 대가를 받거나 이권을 얻는 행위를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로그롤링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재고를 항상 영으로 맞추고 다품종 소량 생산체제에 맞추어 적은 비용으로 고품질의 제품을 생산하여 적시에 제품을 인도하기 위한 생산 방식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지트적기 생산 방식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X축은 상대적 시장 점유율, Y축은 시장 성장률을 놓고 각각 높음, 낮음의 두 가지 기준을 정한 매트릭스로 구성하고 이 두 가지 요소가 높고 낮음에 따라 네 가지 유형으로 사업이나 상품을 구분하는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비씨지 매트릭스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하나뿐인 지구라는 주제로 스웨덴의 스톡홀름에서 처음 개최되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서울에서도 개최되어 환경윤리에 관한 서울 선언문을 채택한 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세계 환경의 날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인생과 노력은 본질적으로 비논리적인 것이며 언어는 전달의 수단으로서는 부적합한 것이므로 인간의 유일한 피난처는 웃음 속에 있다는 가정에 근거한 연극사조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부조리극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의열단, 조선혁명 군사정치 간부학교, 민족혁명당, 조선의용대와 같은 단체 활동을 주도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김원봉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태양계의 행성 중 하나였으나 행성분류법이 바뀜에 따라 행성으로서의 지위를 박탈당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명왕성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오염된 물이 스스로 깨끗해지는 것을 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자정작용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제품 백만 개 중에 불량품 수가 백 개 이하임을 인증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백 피피엠 인증 제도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